형, 크래프트 브로스에서 또 신제품 나왔어요?
이번엔 또 보틀로 보내주셨네요.
은하철도 999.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?
그러니까 전에처럼 둘 다 이제 버번 cask 숙성의 스코틀랜드 위스키랑 크래프트 브로스의 마데이라 cask, 이거는 또 크래프트 브로스의 굴참나무라고 한국 cask blend한 world blended 위스키.
얘는 어떤 위스키예요? 마스트? 근데 형, 저는 솔직히 은하철도 999는 조금 저보단 앞세대거든요? 형은 어때요?
그러니까 내 세대지 완전히.
<laughs> 만약에 형, 저는 피구왕 통키나 달려라 부메랑 위스키 나오면 바로 살 것 같아.
이제 원더키드 아니?
<laughs> 원더키드 알아.
원더키드 딱 나오면은 이제 못 참지.
은하철도 999 50이라고 써있는데 blended malt 위스키 50도짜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맡자마자 딱 느낀 느낌이 뭐냐면 향은 우선 이 그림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
우주 냄새 나니?
약간 좀 부드러우면서 신비스러운 느낌? 레이블이 형 파란색이잖아. 약간 요 파란색에 어울리는 시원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.
조금 풀리니까는 능금 주스나 포도즙이나 이런 쪽에 주시 무거운
굉장히 고운 파우더리한 느낌도 저는 살짝 느껴지고,
사프란 같은 느낌? 향신료의 느낌? 꽃이라든가 이런 쪽 향신료는 사우나 냄새 나지 않아?
약간 그런 느낌도 나.
히노키 같은 느낌?
자, 요 맛을 한번 보도록 하죠. 50도라 그런지 향에서 느껴지는 것보다는 훨씬 맛에서 느껴지는 intense가 훨씬 더 있네요.
아, 이거 맛도 질감도 되게 크리스피해요. 껍질째 말린 사과칩 있잖아요. 그거 먹은 느낌이고, 마데이라를 썼는데 그러면서 과실향이 저는 사과 쪽, 백포도 쪽으로 뭐 샤인머스켓 쪽으로 잘 나는데 되게 점도 있게 잘 나서,
이거의 은하수 같이 약간 크리미하고 약간 오일리한 느낌이 살짝 그 부드럽게 해주거든요.
네.
그런 것들이 되게 좋아요. 토닉워터 같은 데서 느껴지는 약간 좀 살짝 올라오거든요.
향신료가 뒤 앞에는 되게 과일 쪽으로 시작했다가 뒤에는 이제 좀 향신료 쪽으로 많이 빠져, 팔각이나 정향 쪽으로 많이 빠지는데 그 남는 거는 말했듯이 쿨링감이 있게 남아요. 매끈하게 지나간다.
뭔가 입이 화해서 시원하고 뭐 허브의 그런 시원함이 아닌데 맛 자체가 좀 이런 파란색이나 시원함이 좀 떠오르는 그런 맛인 위스키인데 전 굉장히 독특합니다, 이런 게.
네.
다음으로는 이 노란색 레이블의 은하철도 999 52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국산인 굴참나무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
맞아요.
요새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다양한 위스키 증류소에서 이런 국산 나무통을 좀 사용하는 시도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좀 기대가 많대요. 한번 향을 맡아볼게요.
일단 오크 냄새가 좀 지배적으로 잘 느껴져요.
난 미즈나라에서 맡았던 그런 향도 좀 나는 것 같아요.
그래?
아까는 조금 시원한 느낌의 그런 향이 났다면 얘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스파이스하면서도 그 oaky한 느낌들이 조금 더 잘 들어오네요.
맞아요. 그래서 좀 따뜻한 느낌이에요. 향에서도 견과류나 카라멜 쪽?
멀로하고 채 했었을 때도 멀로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었고 채는 조금 남성적이고 좀 무거운 느낌이었잖아요.
맞아요.
이번에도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향은 느껴지거든요.
그래야 두 개 샀을 때 재미가 있지 않을까.
맛을 한번 볼까요? 크래프트 브로스에서 받았던 스코틀랜드 버번 위스키가 좀 시원한 느낌이 있나 봐요. 얘도 좀 그런 공통적인 토닉워터 같은 시원한 느낌이 있는데 굴참나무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스파이스하고 씁쓸한 느낌들이 좀 뒤를 좀 깔아줍니다.
네, 맞아요. 스파이스 계열이 강하게 치는데 오크 풍미를 좋아하는 분들은 재밌게 날 것 같아요.
파란색 애가 베이스가 된 것 같고 얘가 이렇게 발전한 느낌이 저는 조금 나요. 기본에 충실한 느낌이고 좀 확장된 느낌? 우리나라 굴참나무가 아직 좀 실험적인 단계인 거잖아요. 굴참나무 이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이 좀 시험 삼아 테스트해서 먹어보면 그 정도로는 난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나무를 먹으면 좀 스파이스함이 좀 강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다라고 해서 먹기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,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스파이스함이 분명히 존재하는데도 굉장히 먹기가 편해요. 블렌드해서 그런지.
후미는 확실히 아까 거보다는 긴 편이고 코로 올라오는 스파이시도 좀 기분 좋게 좀 알싸하게 올라오는데 개성이 두 개가 확실히 다른 게 재밌는 것 같아요.
막 시원함을 강조해서 먹어보고 싶으신 그런 쿨링감이나 신비로운 느낌이 더 드는 요걸 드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스파이스함도 있고 요런 느낌을 찾으시면 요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형 은하철도 999 좋아하면 둘 다 사야지.
이런 거는 무조건 세트죠.
무조건 사야지. 약간 피규어 모으는 사람들도 이거 형 엄청 좋아할 것 같다. 그쵸?
맞아요.